우리 대한민국에도 여러 명절이 있잖아요. 그죠? 여러 명절이 있고 또 우리 기독교를 또 대표하는 또 명절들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명절들마다 그냥 날짜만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날짜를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름을 짓잖아요. 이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얼마 전에 이렇게 기념일을 지냈던 광복절이 있잖아요. 그냥 팔일오만 알면 되는 것이 아니라 그 팔일오가 왜 생겨났느냐? 광복절, 네, 빛을 되찾은 날, 그러면서 이렇게 이름을 짓게 되어지고, 뭐 삼일절은 또 삼일 운동의 날로, 또 뭐 여러 우리 뭐 부활절, 또 뭐 추수감사주일, 뭐 이런 명절들의 기념일에 이름을 짓듯이 지금 오늘 본문에는 그 이름을 짓고 있는 겁니다. 십이월 십사일, 십오일. 원래 이제 십이월 십삼일에 이렇게 이제 진멸을 유다인들이 당해야 되는데 페르시아인들이 그렇게 당하게 되어지잖아요. 그런데 이게 십이월 십삼일이 어떻게 정해진 겁니까? 아, 일월 십삼일에, 일 년 전인 일월 십삼일에 하만과 그의 이 악한 악인들이 이렇게 제비를 뽑는데 십이월 달에 뽑힌 거예요. 뭐 주사위를 던졌는지 아니면 정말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숫자를 써가지고 거기서 하나를 뽑았는지 성경에는 어떻게 제비를 뽑았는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렇게 십이월 달이 뽑혀가지고 십이월 십삼일 유다인들이 다 진멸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날, 그러나 그날이 바뀌어져서 이 본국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페르시아인들이 지금 많이 죽임을 당하였고, 그 다음 날인 십사일, 십오일 날을 이제 명절로 삼고 그것에 대한 이름을 짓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보면 이십사 절 보세요. 이십사 절. 이십사 절에 보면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라 하였으나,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제비. 제비라는 단어의 이 이름이 뭐냐면요, 부르입니다. 부르. 근데 이 부르는 우리 한국어로 쉽게 말하기 위해서 부르지, 원래 이 이스라엘의 언어로는 푸르. 우리 푸르다 이렇게 할 때 푸르 쓰잖아요. 푸르다. 뭐 이렇게 하늘이 푸르다 할 때 푸르다. 그 다자를 빼고 푸르.
그래서 이 푸르 곧 제비를 뽑아. 그래서 이 제비라는 단어가 원래는 푸르인데 우리 한국어로 쉽게 이제 말하기 위해서 부르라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부르 곧 제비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제비, 왜 하필이면 이 제비라는 뜻의 부르라 이름을 지었을까? 안 좋은 거잖아요, 사실. 자신들이 그렇게 제비를 뽑혀서 어, 자신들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날이었는데, 사실 이 우리가 이십이 절에 읽었지만 어, 뭐야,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뭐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단어처럼 아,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으니 기쁨의 날로 이름을 지읍시다, 뭐 길한 날로 이름을 지읍시다, 이렇게 에, 좀 좋은 뜻으로 이름을 지을 수도 있는데 부르라고 이름을 이제 짓게 되어집니다. 자, 이 부르, 왜 이 부르라고 이름을 지었을까요? 정말 이것처럼 정말 제대로 된 이름이 없는데 자신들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건, 그게 이제 제비를 뽑혀서, 제비가 뽑혀서 자신들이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어, 그 날이었는데, 그 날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부르라 이름을 짓게 되어지는 거죠. 자, 이 부르라는 이름을 어, 이렇게 짓는 내용들이 더 나오고 있는데요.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사실 이제 한 달 전까지 나가지 못했는데 이제 왕 앞에 나갈 때 금식하며 나갔잖아요. 우리가 읽어봤지만. 그래서 금식하면서 그렇게 이제 왕 앞에 나갔는데, 그렇게 왕 앞에 나갈 때 왕이 마침 딱 그렇게 앉아, 앉아 있게 되어지고 어, 금홀을 내밀어서 에스더를 불러들여서 이제 에스더가 어, 자신이 원하였던 것을 말을 하죠. 아, 잔치를 내일 준비할 거니까요, 잔치자리에 이렇게 오십시오 해가지고 어, 이렇게 어, 왕과 또 하만을 초대합니다. 그리고 둘째 날 또 어, 잔치를 준비할 테니까 둘째 날도 어, 이렇게 잔치에 둘이 함께 참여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어, 이 계획을 이제 계획대로 행하고 있을 때 놀랍게 그 첫째 날 저녁에 하나님께서 굉장히 놀랍게 일을 하시잖아요. 그 저녁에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잠이 오지 않도록 만드신 거죠. 그리고 하만의 집에서는 하만이 지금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을 품게 하나님 만드시냐면, 이 이제 에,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는 그 마음을 그대로 품고 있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발걸음을 왕 앞에 오도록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끄신 거죠. 그래서 어, 이 왕궁에서는 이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아서 있을 때 이렇게 궁중일기를 읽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신하들을 통해서 궁중일기를 읽게 하는데, 수많은 궁중일기 중에 하나를 집었는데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요? 모르드개가 이 왕을 살린 내용이 딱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것도 한마디로 제비를 뽑은 거나 마찬가지죠. 수많은 두루마리들, 수백 개, 수천 개 두루마리들이 있을 겁니다. 왜 페르시아 역사가 시작할 때부터 이렇게 기록되어진 것들이니까 얼마나 많은 그 두루마리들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를 딱 집었는데 그것이 왕을 살린 얘기예요. 모르드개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왕궁 안에서 일하고 계시고, 또 왕궁 밖에서 하나님은 또 뭘 일하고 계세요? 하만의 발걸음을 왕궁 앞으로 이렇게 인도하는 거죠. 그래서 놀랍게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고 계시는데, 이렇게 할 때 결국 하만이 모르드개를 높이고 어, 또 어, 하만은 나무에 달려 죽임을 당하고, 또 그의 열 아들들도 죽임을 당하고, 이런 내용들이 이제 쫙 이렇게 있으면서 어, 이런 놀라운 이런 반전의 반전을 이렇게 겪으면서 어, 이제 생긴 어, 십이월 십사일이 예, 부르라는 날로 어, 그 날을 이름을 이제 짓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뭐, 뭐요? 부림이라 하고, 이게 부르는 단수 하나라는 뜻을 이제 에, 의미하는 것이고, 어, 부림은 여러 어, 이제 복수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제비들, 그러니까 부르는 그냥 제비고요, 부림은 제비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하면서 쭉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래서 결국 이 십이월 십사일과 십오일은 정확히 어떻게 이름이 지어졌느냐? 부림절이라 이름이 지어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놀랍게 이 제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제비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하만이 바로 일월 달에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을 다 죽일 수도 있잖아요. 제비 사용하지 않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필 또 그 하만의 마음에 제비를 뽑도록 하는 마음을 넣어주신 거죠. 그래서 제비를 뽑게 했는데 일, 이월 달이 뽑힌 것도 아니고 십이월 달이 딱 뽑혀서 일 년의 시간을 하나님이 벌어두게 하셔서 놀랍게 하나님은 짧은 단기간에 삼월 달에 그 일들을 다 종료시키고 갑자기 껑충 뛰어서 지금 십이월 달으로 본문을 옮기고 있는 거죠. 구 장에.
그렇게 해서 놀랍게 이 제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시는데, 우리 제비하면 어, 또 어떤 사건이 있냐면, 여기는 지금 하만의 그, 어, 좀 조상이 아각이라고 됐잖아요. 아각. 근데 이 아각이라는 이름이 좀 안 좋은 이름 같아요. 아각. 왜 그러냐면 그와 비슷한 아간이 있어요. 아간. 아각은 이제 기역자가 받침이 있고요. 아간은 니은입니다. 아간. 아간은 누구일까요? 아간. 아간은 그 여호수아 시대 때 여호수아가 그렇게 여리고를 정복을 하잖아요. 이스라엘 이렇게 군인들을 사용하여서. 그래서 정복을 하고, 그럴 때 이제 정복하기 전에 그 안에 이 모든 물건들은 절대 손을 대면 안 된다라고 명령을 내렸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 아간이 몰래 뭐 외투 또 은금 뭐 이런 것들을 숨겨다가 자기 집 땅에 묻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걸 이제 모른 거죠. 하나님만 이제 그걸 보고 계신 거죠. 그래서 이제 야, 여리고성도 우리가 정복했으니까 저 건너편에 있는 아이성, 이 여리고성보다 작으니까, 훨씬 작으니까 아이성도 뭐 거뜬히 뭐 이길 수 있겠지 해가지고 어, 많은 뭐 인원수도 아니고 적은 인원을 가지고 <clears throat> 아이성을 향하여 가서 정복을 하려고 했는데 패하고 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막 기도를 하는데 이 아간 사람, 아니 저기 아가, 어, 이 아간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 마음을 주신 건데, 벌써 이미 바, 마음을 준 것이 아니라 열두 지파를 모, 모읍니다. 그래서 제비를 뽑게 해요. 여호수아서 칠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그 기록이 있는데 정확히 제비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아요. 그런데 뽑았다, 뽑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걸 볼 때 제비를 사용한 게 분명하죠. 그래서 열두 지파를 쫙 이렇게 이제 모았는데 유다 지파가 그 제비를 뽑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예로 말하면 열두 개 이렇게 막대기가 있는데 한 막대기에 이렇게 새카맣게 칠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그 열두 지파 중에 한 지파가 뽑았는데 그걸 새카만 걸 뽑았는데 유다 지파가 뽑은 거죠. 그런데 또 유다 지파 중에 또 여러 족속이 있어요. 그 아들들이 막 태어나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유다 자손 중에 또 한, 또 한 자손이 뽑는데 세라 자손이 또 그걸 뽑아요. 또 세라 자손의 또 자녀들이 또 쫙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삽디라는 사람이 딱 뽑아요. 또 삽디의 그 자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남자 사람들만 다 불러 모으는데 거기서 누가 그 제비를 뽑느냐? 아, 간이 제비를 뽑아버려요.
이거 한 번도 아니고 유다, 또 세라 족속, 또 삽디의 자손들, 그래서 결국 아간이 그걸 뽑는다는 건 이건 진짜 하나님이 일하지 않고서는 뽑을 수 없는 거잖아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뽑고 뽑고 뽑는데 결국 아간이 그걸 뽑게 되어지는 겁니다. 놀랍게 하나님께서 이 제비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 요나서 알죠? 요나서. 요나서에서 그 하나님 믿지 않는 그 선장과 선원들이 막 그 폭풍에 의해서 두려워 떨 때에 그 자고 있는 요나를 불러 깨워가지고 올려, 올리, 배 위로 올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비를 뽑는데 누가 뽑아요? 요나가 그 제비를 탁 뽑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제비를 통해서 놀랍게 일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본문에 오늘 이 제비라는 뜻의 이 단어가 부르인데 그 부르의 이름을 따서 부림절이라 이름을 짓고 있는 겁니다. 참 이 부림절, 오늘 우리 찬송가에 이렇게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우리 찬, 찬송했잖아요. 왜 이걸 제가 뽑았느냐면 진짜 이 에스더와 같은 내용 같아요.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또 뭐 어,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뭐 이런 내용들이 딱 이 에스더를 말하는 찬송이 아닌가 해서 함께 불러봤는데요. 그렇게 놀랍게 정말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어지고, 예? 이런 놀라운 일들이 예, 일어나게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뭐 전혀 일하시지 않고 있는 것 같지만 놀랍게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지금 일하고 계신다. 이 제비 하나를 사용하여서도 하나님은 지금 일하시고 있는 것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이 에스더서를 우리가 잘 살펴봤지만 놀랍게 하나님이 이, 이 하나님이란 이름이 기록되어지지 않고 여호와의 이름이 전혀 한 번도 기록되어지지 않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놀랍게 간섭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눈앞에 하나님 보이지 않고 나의 삶 가운데 전혀 하나님이 손길이 느껴지지 않는 그 가운데서도 놀랍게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다. 그것을 우리 한 분 한 분들이 깨닫고 정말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어지도록 우리 하나님 분명히 만드신다는 걸 아시고, 우리가 혹시나 슬픔 가운데, 좌절 가운데, 낙심 가운데 살아간다라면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분명히 일하셔서 우리를 끄집어내시고 건져 올리신다라는 것을 기대하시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신 우리의 삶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